자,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의 도함수가 자, 이렇게 주어져 있어. 그럼 얘는 절대값이 있으니까 절대, sin x가 양수면 sin 코사인 x가 될 거고 sin x가 음수면 마이너스 sin x, 자, 코사인 x 이렇게 되겠지. 그럼 얘를 또 변형하자. 그 배각 공식을 이용해서 이거를 이분의 일 sin 이엑스라고 쓸 수 있고 얘를 마이너스 이분의 일 sin 이엑스라고 쓸 수 있거든. 그러니까 얘는 지금 sin이 sin x가 영보다 큰 될 때고 얘는 sin x가 지금 영보다 작을 때야. 그러면 sin 그래프를 그려봐서 양수일 때와 음수일 때를 두 개를 나누면 되니까, 자, 여기가 이 파이, 파이, 그 다음에 삼 파이. 자, 뭐 주기적으로 계속 갈 거니까 이렇게 돼가지고 사인이 양수가 되는 지점, 그러니까 요 지점이 되겠지. 그러니까 영부터 파이까지, 이 파이부터 삼 파이까지는 양수가 되고 그 다음에 파이부터 이 파이까지, 삼 파이부터 사 파이까지는 이제 음수가 될 거야. 그러면 영에서부터 파이까지는 양수니까 어, 이분의 sin 이엑스의 그래프를 그려주면 되고, 그 다음 파이부터 이 파이까지는 그 다음에 음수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sin x의 그래프를 그려주면 되거든. 그래서 얘를, 자, 이거는 아마 계산하는 문제는 거의 없고 계산할 부분은 거의 없어. 계산할 부분은 거의 없고 그래프만 잘 이해하면 아마 쉽게 풀리지 않았을까 싶은데, 자, 자 파이 간격으로 이 그래프를 그려줄 건데 이 정도면 됐으려나? 자, 요게 요 정도라고 치자. 그러면 어, f prime x를 그려보면, 자, 여기가 파이, 여기가 이 파이, 어, 삼 파이, 사 파이, 자, 이 정도가 되는 거고, 그러면 이분의 일 sin 이엑스는 주기가 파이가 되는 거잖아. 그래서 그래프가 영부터 파이까지는 이분의 일 sin 이엑스의 그래프를 그려주면 돼. 그래서 그래프 모양이 자, 이렇게 될 거고, 이렇게. 그 다음 파이부터 이 파이까지는 사인이 음수였을 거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 sin x 그래프를 그려주면 되거든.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야. 그 다음 이 파이부터 삼 파이까지는 또 양수였으니까 이분의 일 sin 이엑스 그래프를 그려주면 돼. 그래서 이렇게. 그 다음에는 뭐 이렇게 주기적으로 계속 그려, 그려나가면 되겠지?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그려나갈 건데, 요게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f prime x 그래프야. 자, 그 다음에 요거를 이용해서 fx 그래프를 그려볼 건데, 그럼 fx 그래프는 요런 지점에선 당연히 극값이 생기겠지. 그리고 이제 요런 지점에서는 어, 감소를 하지만 잠깐 도함수가 영 됐다가 다시 감소하는 요런 모양태의 그래프가 나올 거고, 그럼 요거를 이제 종합적으로 그려봤을 때 어, 그래프 모양이 증가하다가 잠깐 영, 여기서 이제 극대가 생기고 그 다음에 잠깐 영 됐다가 다시 감소하고 극소가 만들어지고 증가로 바뀌고 잠깐 영 됐다가 다시 증가하고 극대가 생기고 감소하고, 자, 요런 모양. 자, 요런 모양의 그래프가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어. 자, 이 모양이 이게 지금 fx 모양이야. 근데 에프엑스는 사실 실질적으로 어, 안 그려봐도 돼. 이게 사실 뭐 의미는 없거든. 그러면 이제 에이치엑스라는 어떤 함수가 그려져 있- 주어져 있는데 에이치엑스는 뭐냐면 영부터 x까지 자, 에프티에서 지티를 뺀 거래. 그러면 이 에이치티라는 함수가 x가 a에서 극대값이나 또는 극소값을 갖게 되는 그때 양수의 a 값을 작은 것부터 an이라고 했는데 어, 극대가 극대극소가 생 일단 극값이 생기려면 도함수가 영이 돼야 되잖아, 기본적으로. 도함수가 영이 돼야 돼. 그러면 에이치엑스를 미분해 보면 h prime x는 fx 빼기 gx가 되거든. 그러면 일단 fx 빼기 gx가 얘가 영이 돼야 되고, 근데 영만 된다고 해서 그 값이 생기는 게 아니고 좌우에서 어, 부호가 서로 바뀌어야 되지. 그러니까 어떤 경우냐면, 그리고 여기서 문제에서 이제 gx라고 하는 것은 이 fx 위에 어떤 접선이거든. 그러니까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이렇게 있어. 그러면 여기서 분명히 만났어. 그러면 도함수가 영이 된 거겠지? 만났으니까 에프엑스와 지엑스 같은 거니까. 그러면 이 지점에서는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작기 때문에 음수가 되는 거고 어, 여기는 그러면 양수가 될 거 아니야. 그럼 이런 경우는 감소하다가 증가하는 이런 모양이 돼서 아, 여기서 요 만나는 요 지점에서 극소값을 갖는구나라는 걸 알 수 있거든. 근데 지금 에프엑스가 어, 지금 지엑스가 에프엑스의 어떤 그 접선이잖아. 그럼 그걸 잘 고민해 봤을 때 에프엑스가 이렇게 있다고 쳐볼게. 그럼 접선이 이렇게 있다고 쳐보자. 이게 지엑스야. 지엑스는 접선이라 했거든. 그럼 만났어. 그럼 이 만나는 점을 A라고 한다면 이 만나는 점 중심으로 좌우에 서로 어때? 부호가 안 바뀌고 있지. 지금 지엑스가 계속 크잖아. 위에 있잖아. 그러니까 얘도 음수고 얘도 음수니까 어, 감소하다가 그냥 잠깐 영 됐다 감소한 요런 모양이 되지 극값이 만들어진 형태는 아니거든. 그럼 극값이 만들어지려면 어떻게 돼야겠어? 에프엑스가 요런 모양이 있다면 이 지엑스가 어느 지점? 어, 요렇게 요 변곡된, 변곡되는 요 지점에서 접선을 만들고 그래야지만 좌우에서 서로 음수에서 양수로 이렇게 바뀌는 지점이 생길 수 있다라는 거지. 그럼 결국 이 A라는 지점이 어디가 되는 거야? 변곡점이 되는 거야. 변곡점. 그럼 변곡점은 이제 변곡점이 몇 개 있는지만 세면 되는데, 우리 변곡점이라는 것은 두 번 미분했을 때 걔가 영이 되는 지점이잖아. 그러면 f'x의 그래프를 그렸으니까 이 f'x가 어, f prime x의 도함수가 영이 되는 지점. 그러니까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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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요 지점이 바로 되는 거지. 요 지점. 그래서 요 값들을 이제 하나씩 구해 나가면 여기는 이분의 파이니까 이게 사분의 파이거든. 그럼 여기가 아마 사분의 삼 파이가 될 거고 여기가 사분의 오 파이, 여기 사분의 칠 파이, 여기 사분의 칠 파이다가 이 더하니까 구 파이. 자, 여기가 사분의 십일 파이가 되겠다. 근데 지금 문제에서는 구하라고 하는 건 여섯 번째와 두 번째를 구하랬거든. 그럼 얘가 두 번째가 되는 거고 사분의 삼 파이. 그 다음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번째. 얘가 여섯 번째가 되겠네. 그러니까 사분의 십일 파이에서 사분의 칠 파이를 빼주면 어, 사분의 사 파이가 되고, 음, 그럼 얘가 이제 파이만 되는 거니까 어, 빼먹은 거 없나? 일. 아, 이게 사분의 칠 파이가 아니구나. 얘가 사분의 삼 파이. 음, 글씨를 못 알아봤어. 이 부분. 자, 얘가 사분의 칠 같지가 않고 사분의 칠이 아니라 사분의 삼 파이야. 그러니까 사분의 십일 파이에서 사분의 삼 파이를 빼주는 거지. 그럼 사분의 팔 파이가 되는 거니까 약분해버리면 이제 이 파이가 나오는 거야. 그래서 에이 육 빼기 에이가 육, 이 파이니까 파이 약분시켜서 답은 이백 이렇게 되는 거지.